1998년 3월 8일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의 추운 밤이었습니다. 텅 빈 거리를 바람이 가르고 무거운 구름이 보름달을 덮었습니다. 시계는 오후 10시 15분을 가리키고 있었고 필라델피아 주립대학 축구장은 거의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옆집 도로에는 이따금씩 먼 차 소리만이 지나갔다. 라커룸 안에서는 제이크 밀러가 또 다른 야간 훈련을 마치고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팀의 하이라이트이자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유망한 쿼터백이었으며 밝은 미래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는 뭔가 달랐습니다. 제이크는 훈련이나 현장에서의 성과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훨씬 더 복잡한 것, 즉 팀 코치인 마크 데이비스와의 비밀 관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로맨스는 몇 달 전에 시작되었는데 제이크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조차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언론의 모든 영향 외에도 개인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는 비밀로 간직되어 있었습니다. 마크는 결혼하여 자녀를 두었고 유지해야 할 흠잡을 데 없는 평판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실수라도 발생하면 그의 경력과 가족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제이크는 자신이 불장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마옥에 대한 매력과 감정은 무시하기에는 너무 강렬했습니다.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는 포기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날 밤에 구체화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러한 위험이었습니다. 라커룸을 나온 제이크는 휴대폰을 확인했다. 화면에 새 메시지가 깜박였습니다. 알 수 없는 번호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나는 너희 둘에 대해 알고 있다. 이것으로 끝날 것이다. 그의 심장이 뛰었다. 그는 마치 그림자 속에 숨어있는 누군가를 발견할 것 같은 듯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모든 것이 고요해 보였다. 제이크의 호흡이 가빠졌고 그는 척추를 기어오르기 시작한 공포감을 무시하려고 휴대폰을 치워두었습니다. 그는 그것이 위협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고 마크는 항상 매우 조심스러웠습니다. 그 메시지는 나쁜 농담일 수도 있고 더 나쁘게는 곧 밝혀질 진실일 수도 있습니다. 제이크는 편집증을 마음에서 떨쳐버리려고 서둘러 주차장으로 걸어갔습니다. 지켜보는 느낌은 커져만 갔다. 그의 차는 주차장의 가장 구석에 있었고 사실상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멀리서 그는 차량 옆에 누군가 서 있는 윤곽을 보았다. 두려움이 파도처럼 그를 덮쳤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계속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어쩌면 그는 단지 팀 동료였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는 뭔가를 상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다가가자 그 형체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제이크는 잠시 멈춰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침묵이 지배했습니다. 그는 최대한 빨리 차에 시동을 걸고 그곳에서 빠져나왔지만 긴장감은 사라지지 않았다. 집으로 오는 길에 그의 마음은 자신이 받은 메시지로 인해 두근거렸습니다. 그날 밤 그는 마크에게 전화를 걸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했습니다. 반대편에서 코치의 목소리는 긴장되었지만 제이크를 안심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무도 아무것도 몰라요. 우리 둘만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겁을 주려고 하는 것 같군요. 좀 더 조심합시다. 알겠죠? 제이크는 그것을 믿고 싶었지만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느낌 때문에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 메시지가 그들의 삶을 황폐화시키려는 폭풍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한편 마크는 그 결과의 무게도 느꼈습니다. 그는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끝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족, 그의 경력, 그가 수년에 걸쳐 쌓아온 모든 것이 폐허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이크와는 달리 마음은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고 마음속으로 자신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측할 수 없었던 것은 위험이 이미 상상했던 것보다 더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이었다. 그날 밤 제이크를 둘러싼 그림자가 두 사람 모두를 뒤덮을 것이고 폭풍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누구도 그 결과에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재앙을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고 두 사람 모두 피할 수 없는 상황을 피할 방법을 몰랐습니다. 1998년 3월 10일의 아침은 필라델피아에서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은 늦겨울의 전형적인 모습처럼 흐렸고 기온은 여전히 차갑지만 견딜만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주립대학 캠퍼스에는 이렇게 이른 아침에 일어난 사람이 거의 없었지만 가장 먼저 도착한 사람 중에는 축구 경기장 유지 관리를 담당하는 톰 윌리엄스라는 관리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전 6시 30분경에 근무를 시작하여 다음날 근무를 준비했습니다. 탐은 항상 스탠드를 확인하고 학생들이 개인과 연습 후에 남긴 쓰레기를 수집하는 것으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경기장을 위에서 아래로 모든 통로, 모든 구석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들어가는 순간부터 뭔가 이상해 보였다. 공기 중에 이상한 느낌이 있었고 그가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한 침묵이 있었습니다. 톰은 평소의 일과를 따랐지만 스탠드로 향하는 계단을 오르면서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거기 스탠드 중앙에 늘어선 의자 사이에 젊은 남자의 시신이 던져져 있었습니다. 그는 잠든 것 같았지만 탐은 곧 뭔가 크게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청년은 움직이지 않았고 몸의 일부가 피로 뒤덮였습니다. 탐은 캠퍼스 경비원에게 전화하기 위해 가장 가까운 전화기로 달려가기 전에 잠시 얼어붙었습니다. 몇 분 안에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아침의 정적을 가르며 사이렌을 울리며 순찰차가 도착했다. 학생들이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자 경찰관과 조사관들이 경기장을 에워쌌습니다. 시체는 스타 축구팀인 제이콥 제이크 밀러의 시체로 빠르게 확인되었습니다. 그 소식은 산불처럼 캠퍼스 전체에 퍼졌습니다. 제이크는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잘 알려진 인물이었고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광범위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가장 유망한 운동선수 중 한 명이 그렇게 죽은 채 발견됐다는 사실을 누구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범죄 현장은 끔찍했습니다. 제이크의 몸에는 전투 흔적이 있었고 얼굴과 팔에 타박상이 퍼졌으며 머리에는 둔한 물체에 의한 것으로 추정되는 치명적인 상처가 있었습니다. 당국은 그가 전날 밤 구타를 당해 사망했으며 그의 시신이 아침에 발견될 수 있도록 그곳에 방치된 것으로 믿었습니다. 현장은 완전히 황량했고 스탠드에는 피가 튀었고 제이크의 개인 소지품 일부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발견된 물건 중에는 재킷, 부서진 휴대폰, 바지 주머니에 들어있던 구겨진 쪽지 등도 있었습니다. 메모는 짧고 간단했습니다. 이번 일이 좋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잖아요. 경찰은 메모를 보고 자신들이 무작위 폭력 사건을 다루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치 제이크와 가까운 누군가가 그의 죽음을 계획한 것처럼 개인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수사관들은 플레이어의 과거, 친구, 적, 그리고 그가 죽기를 바라는 이유가 있는 사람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팀의 코치인 마크 데이비스, 마옥 데이비스가 전화를 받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스타 선수의 죽음을 처리하려고 애쓰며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몇 시간 동안 제이크의 행방에 대해 물었을 때 마오는 전날 훈련에서 제이크를 보았지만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반응은 진실해 보였지만 형사들은 마크의 자세에 뭔가 문제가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긴장하고 주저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제이와 마오는 코치와 선수 사이에서 예상보다 더 가까운 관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제이크와 가까운 친구들이 그가 최근 몇 주 동안 알 수 없는 전화와 문자를 받으며 계속 긴장하고 있었다고 언급하면서 비밀 관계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이 새로운 수사 노선을 따르기 시작한 형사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제이크의 시신이 영안실로 옮겨지자 캠퍼스는 애도에 휩싸였습니다. 학생과 교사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누구도 제이크 같은 사람을 그렇게 잔인한 방법으로 잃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 긴장감이 고조되었고 모두가 답을 원했지만 살인의 진실은 어둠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형사들은 제이크의 주머니에서 발견된 메모가 사건 해결의 열쇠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점이 많았습니다. 메모 뒤에는 누가 있었나요? 이 살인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이크와 마크가 숨긴 이 비밀이 어디로 인도됐는가입니다. 사건이 구체화되기 시작하면서 대학 전체에 공포감과 편집증이 퍼졌습니다. 학생들은 서로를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캠퍼스에서는 더 이상 누구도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은 누군가가 특정 비밀을 묻어두기 위해 무엇이든 기꺼이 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이크는 그에 대한 궁극적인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제이크 밀러의 비극적인 살인 사건이 발생한 지 닷새가 지났지만 필라델피아 주립대학 캠퍼스는 여전히 무거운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전히 슬픔이 모든 사람을 덮쳤지만 이제는 호기심과 두려움이 뒤섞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그렇게 잔인한 짓을 할 수 있었나요? 제이크는 왜 그렇게 살해됐나요? 답은 멀리 있는 것 같았지만 진실은 곧 밝혀질 것이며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암울할 것입니다. 1998년 3월 15일 아침, 경찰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필라델피아 경찰서장인 토마스 그레이스는 마이크 앞에 서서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며칠 동안의 집중적인 조사 끝에 우리는 비밀과 배신이 복잡하게 얽힌 사건의 점들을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공유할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그는 시작했습니다. 불안한 언론은 침묵했다. 사건을 담당하는 형사들은 무작위 범죄보다 훨씬 더 개인적인 실마리를 가리키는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그들은 제이크의 전화 기록과 깨진 휴대폰에서 복구된 일부 메시지에 접근하여 그가 트레이너인 마크 데이비스, 마옥 데이비스와 가졌던 금지된 관계를 드러냈습니다. 이 사실은 살인 동기를 밝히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됐다. 제이크의 시신이 발견된 후 며칠 동안 마옥는 추가 질문을 요청받았고 마옥에 대한 압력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처음에 마크는 선수를 잃은 충격에 휩싸인 남자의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범죄에 연루된 사실을 부인하고 협조적이었지만 경찰이 그와 제이크를 연결하는 증거를 제시하자 그의 입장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주고받은 메시지는 단순히 낭만적인 관계 이상의 것을 드러냈습니다. 마크가 아니라 관계를 알고 끝내기로 결심한 누군가로부터 일련의 은밀한 위협이 있었습니다. 제이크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인 라이언 톰슨, 라이언 탐프선, 은 그의 전화 기록에 제이크가 사망한 날 밤에 걸려온 전화 기록이 나타난 후 신문을 위해 소환되었습니다. 팀 내에서 늘 제이크 옆에 있던 라이언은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았다.
그는 형사들의 압력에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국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라이언은 몇 주 전에 제이와 마옥의 비밀 관계를 발견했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한 것에 배신감과 혐오감을 느낀 그는 제이크를 위협하기 시작했고 그런 일은 계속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망치고 있었어요. 라이언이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습니다. 제이크는 자신의 경력과 인생을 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 때문에? 결코 시작되어서는 안 될 일이었죠. 라이언이 말을 계속하자 형사들은 어안이 벙벙해졌다. 그는 살인이 일어난 날 밤에 제이크와 맞섰습니다. 텅 빈 경기장에서 두 사람은 치열한 논쟁을 벌였다. 라이언은 제이크가 마오과의 관계를 끝내도록 강요하여 자신의 평판을 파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이크가 자신의 비밀을 보호하기 위해 라이언과의 관계를 끊겠다고 거부하고 위협했을 때 상황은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신체적 대결은 폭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에 눈이 먼 라이언은 근처에 있던 금속 방망이를 집어 제이크의 머리를 때렸다. 첫 번째 타격에 이어 여러 차례 공격이 이어졌는데 각각은 마지막 타격보다 더 잔인했습니다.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았을 때 라이언은 당황했습니다. 그는 현장이 침입이나 무작위 강도처럼 보이기를 바라면서 제이크의 시신을 경기장에 남겨두었지만 자신의 의도를 은폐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쓴 협박 메모가 결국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나는 그를 죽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단지 그가 자신이 저지른 실수를 깨닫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라이언은 형사들 앞에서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분명하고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축구장에서의 우정으로 시작된 그들의 우정은 질투와 비밀, 충동적인 결정 속에서 비극적으로 끝났다. 라이언이 구속되면서 마침내 진실이 드러났지만 누구도 안심할 수 없었다. 이제 세상에 드러난 제이크와 마크의 관계는 학교의 스캔들일 뿐만 아니라 이런 일이 그들 가운데 일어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한 공동체에게 깊은 상처였습니다. 제이크의 죽음과 그들의 비밀 사건이 폭로된 것에 충격을 받은 마크는 코치직을 사임하고 공적 생활에서 사라졌습니다. 그의 경력과 개인 생활은 혼란에 빠졌고 그는 일어난 일의 그림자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이크 밀러의 사례는 비밀, 거짓말, 억압된 감정이 어떻게 치명적인 폭풍으로 변할 수 있는지를 슬프게 상기시켜줍니다. 그날부터 제이크의 이름은 그의 축구 재능뿐만 아니라 부러움과 두려움으로 파괴된 금지된 관계와 우정의 그림자 속에서 펼쳐진 비극으로도 기억될 것입니다. 캠퍼스가 회복하고 전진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그날 밤 필라델피아 경기장에서 일어난 감정적 상처는 제이크를 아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새겨질 것입니다. 1998년 3월 15일은 조사가 끝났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생명을 파괴한 비밀에 대한 지속적인 애도와 쓰라린 반성의 시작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 주립대학 캠퍼스는 제이크 밀러의 살인으로 남겨진 상처를 치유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라이언 톰슨, 라이언 탐프선, 이 체포되어 범죄를 자백하면서 정의가 실현된 것처럼 보였고 비극이 여전히 그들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제이크의 시신이 발견된 지 정확히 2주 후인 1998년 3월 22일 예상치 못한 사건이 캠퍼스의 구조를 다시 한번 뒤흔들었고 조사 과정을 영원히 바꿔 놓았습니다. 일요일 아침이었고 도시의 날씨는 봄의 첫 조짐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포근해졌습니다. 분명히 삶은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지만 이 사건의 깊은 곳에서 어두운 것이 곧 드러나려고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경찰국의 베테랑 수사관인 리사 하트만 형사는 사건이 완전히 해결되었다고 결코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라이언의 말에는 어울리지 않는 뭔가가 있었고 그들이 정말로 모든 진실을 알고 있는지 의문을 갖게 만드는 이야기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이크의 죽음 뒤에는 단지 분노의 폭발 이상의 것이 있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백 이후에도 그녀는 계속 조사하고 증거를 재검토하며 제이크가 죽기까지의 과정을 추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하여 3월 22일 리서는 모든 것을 변화시킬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라이언과 제이크의 통화 시간이 약간 일치하지 않는 것을 발견했을 때 법의학 보고서를 100번째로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3월 9일 오후 8시 37분에 제이크에게 걸려온 전화는 단 몇 초 동안 지속되었으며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번호에서 걸려온 것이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리서는 이 번호를 추적하기로 결정했고 그 발견으로 인해 그녀는 마욱 데이비스에게 직접 연결되었습니다. 라이언의 고백 이후 스포트라이트에서 사라진 마크는 여전히 시내에 있었지만 극도로 눈에 띄지 않았다. 리서가 전화에 관해 그에게 직면했을 때 그는 처음에는 어떤 개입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의 신문 끝에 진실은 충격적인 방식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옥는 실제로 그 전화가 자신에 의해 이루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날 밤, 그와 제이크는 그들의 관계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제이크는 비밀이 점점 불편해지고 모든 것을 끝내고 싶었지만 마옥는 끝을 기꺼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식의 범위를 넘어서는 방식으로 제이크를 사랑했고 그를 잃을 것이라는 생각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마크는 그날 밤 말다툼이 끝난 후 제이크와 다시 한번 대결할 생각으로 경기장에 갔으며 필사적으로 마음을 바꾸려고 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그는 제이와 라이언이 이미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싸움이 격화되기 시작했고 마크는 그림자 속에 숨어 개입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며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나 라이언이 제이크를 공격했을 때 마옥는 얼어붙어 행동할 수 없었습니다.
라이언이 당황하여 경기장을 떠난 후 마욱는 생명이 없는 제이크의 몸에 접근했습니다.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믿을 수 없어서 충격을 받은 채 몇 분 동안 거기 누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충동적인 행동으로 제이크의 주머니에서 발견된 위협적인 메모를 써서 경찰의 관심을 다른 사람, 아마도 자신을 협박하려는 사람에게 돌리려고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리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마욱는 제이크를 직접 죽이지는 않았지만 그날 밤 그의 역할은 누구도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었습니다. 그는 제이크가 살해되는 것을 허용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범죄를 지켜본 다음 플레이어와의 감정적 개입을 은폐하기 위해 현장을 조작하려고 했습니다. 경찰이 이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라이언을 대면했을 때 그는 말을 하기 전에 몇 분 동안 침묵을 지켰습니다. 나는 그가 거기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라이언은 멍한 시선으로 인정했다. 나는 그림자 속에서 마크를 보았습니다. 그가 개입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그저 거기 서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는 그것이 나를 더욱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마크가 제이크를 보호하고 그들의 관계를 계속하기 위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통제력을 잃게 만들었어. 마크의 고백과 라이언의 새로운 인정은 처음에 밝혀진 것보다 훨씬 더 어두운 사실을 밝혀줍니다. 제이크는 단순히 충동적인 정욕 범죄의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배신과 두려움, 욕망이 치명적으로 얽혀있는 유독한 감정의 삼각관계에 갇혀 있었습니다. 마침내 완전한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제이크는 배신당한 친구의 분노뿐만 아니라 자신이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을 잃는 것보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선호하는 한 남자의 집착 때문에 살해당했습니다. 이제 마크가 연루되면서 그는 정의 방해와 범죄에 대한 도덕적 공모 혐의로 체포되었고 라이언은 가중살인 혐의로 더 심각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해결된 것처럼 보였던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고 그 축구팀 내 숨겨진 관계가 얼마나 깊고 파괴적인지 드러났습니다. 이미 첫 번째 일격으로 상처를 입은 캠퍼스는 비극의 규모에 다시 한번 흔들렸다. 축구 스타 제이크 밀러는 비밀, 거짓말, 집착이 어떻게 삶을 파괴할 수 있는지를 고통스럽게 일깨워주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의가 구현되었지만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 대가는 너무 높았습니다. 이 사건은 1998년 3월 22일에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지만 일련의 사건으로 인해 남겨진 정서적 상처와 심리적 트라우마는 남겨진 사람들을 계속 괴롭힐 것입니다.